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김윤덕 국토부 장관이 화성과 구리, 지역 규제 확대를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밝혀 또다시 논란입니다. 1015 대책으로 서울과 경기 12곳을 규제 지역으로 묶자 화성과 구리 등 비규제 지역으로 수요가 몰리며 집값이 급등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출범 5개월 만에 벌써 3번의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627 대출 제한, 97 135만 가구 공급, 10, 15 규제, 지역 지정까지 쏟아지는 대책에 실수요자들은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시장 논리에 맡기면 안 되나, 조짐만 나타나면 규제하는데 정말 피곤하다. 이럴 거면 차라리 전국을 규제해라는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요 억제책으로는 한계가 있다며 구체적인 공급 대책 없이 규제만 늘리면 시장 왜곡만 심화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출범 때 규제로 시장을 통제하지 않겠다던 공약은 어디로 갔을까요?